이주노동자, 가짜난민, 불법 체류자 불러들여 폭망하게 하는 유럽식 사회주의법 경남 거짓 인권보장조례 개정안을 추진하는 김경수 도지사와 민주당 도의원들을 규탄한다. 첫째, 국민보다 외국인 권리 보장하는 국가인권위원회법 2조와 경남인권보장조례의 제2조 3호 인권 약자의 결합을 반대한다. 국가인권위원회법 제2조 3항은 동성애, 다자성애 등을 포함하는 성적 지향, 동성혼을 지향하는, 인정하는 다양한 가족 형태, 서구에서는 무슬림이 문화적 인종이라며 비판 금지를 요구하는 인종, 불법 체류자의 출신국가, 출신민족 등 차별 금지 적용을 이유로 사회적 문제가 되는 것에 대한 비판을 금지시키는 데 문제가 있다. 경남인권보장조례는 국가인권위원회법의 인권의 기준을 따르는 것과 조례안의 인권 약자의 정의에 큰 잘못이 있다. 영유아, 어린이, 청소년, 노인, 장애인, 이주노동자, 결혼 이주자 및 다문화 가정 등 소외되기 쉬운 인권 취약 집단이 인권 약자라고 정의하는데 우리나라의 어린이, 청소년, 노인, 장애인의 인권에 관한 법은 이미 있는 것이다. 도대체 조례안의 인권 약자라는 정의는 누가 정한 것인가? 인권 약자의 정의에서 불법 체류자, 가짜난민, 동성애자, 다자성애 등을 포함하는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포함되는 등자의 문제가 있다. 둘째, 이주노동자를 위한 거짓 인권조례를 반대한다. 중앙일보 2019년 7월 2일 기사에서는 민주노총 노조원들이 18년 8월 23일 이주노동자 최저임금 차별 시도 규탄 기자회견을 했다. 대한민국은 이주노동자를 위해 외국인 기숙사, 빌트인 원룸급이 안 되면 형사처벌한다. 용모나 출신, 혼인 여부 등을 물어도 과태료가 부과된다. 이 같은 기숙사 설치 운영 기준을 위반하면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린다. 과태료와 같은 행정처분이 아니라 형사처벌한다는 이야기다. 1회 위반 시 300만 원, 2회 위반 시 400만 원, 3회 이상이면 500만 원이 되는 것이다. 정부는 19년 7월 2일 국무회의에서 이런 내용의 근로기준법 시행령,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시행령 등을 심의 의결했다. 2018년 10월 14일 세계일보 기사에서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14일 서울 도심에서 시위를 벌이고 청와대 인근까지 행진했다. 함께 시위에 나선 민주노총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사업장을 자유롭게 옮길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민주노총과 노동자연대, 이주노동자 노동조합 등 60개 단체는 2018 전국 이주노동자 대회를 개최했다.
일곱 번째, 남녀평등인 양성평등이 아니라 수십여 가지의 성을 인권이라 가르치는 성평등을 학교, 공무원 등에게 가르치는 거짓 인권 교육을 반대한다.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고 명시되어 있다. 자신의 이데올로기를 강제하기 위해 자신들의 권력을 위해 국민에게서 도민에게서 권력을 빼앗으려고 꼼수 경남 거짓인권 보장조례 개정안 발의하는 경남민주당 도의원들과 경남도지사를 규탄한다. 이번 개정안 폐기뿐 아니라 경남인권 보장조례를 완전 폐기할 때까지 경남도민은 경남과 경남도민의 진정한 인권과 안녕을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을 천명한다. 경상남도의 주권은 경남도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경남도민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란다. 2019년 9월 24일 바른가치수호 경남도민연합 상임대표 원대연.